저렴한 물가와 다양한 해양 스포츠로 여행자들의 천국이라 불리는 필리핀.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섬나라인 만큼 따뜻한 날씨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즐기려는 이들에게 손꼽히는 휴양지인데요. 그 중에서도 열 번째로 큰 섬, 보홀은 대도시들에 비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꾸밈없이 보존된 자연이 펼쳐진 보홀섬의 구석구석으로 투어를 떠나봅시다. 보홀섬으로 가기 위해서는 세부에서 페리를 타야 하는데요. 여러 섬으로 이뤄진 나라라 각 섬으로 가려는 여행객들이 한데 모인 데다 규모도 커 페리터미널이 마치 공항 같습니다. 짐검사와 체크인을 마친 뒤 배에 오릅니다.
저는 세부에서 보홀섬으로 가는 페리에 탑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소요되는 시간은 약 두 시간 정도라고 합니다.
눈부신 바다를 보며 두 시간 동안 배를 타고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맨메이드 포레스트. 천구백육십 년대 홍수를 방지하기 위해 필리핀 정부가 꾸민 숲입니다. 인공으로 조성된 숲이라 나무의 높이와 모양이 일정합니다. 열대기후의 섬에서는 만나보기 힘든 쾌적하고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본격적인 보홀 육상 투어는 로복강 투어로 시작합니다. 이십일 킬로미터의 로복강은 이 섬에서 가장 긴 강인데요. 한 시간 동안 크루즈를 타고 로복강을 둘러봅니다. 야자수가 우거진 열대우림 사이를 지나니 필리핀의 아마존이라는 별명이 실감납니다. 크루즈의 선상 뷔페에서는 라이브 밴드의 연주와 함께 맛있는 식사도 즐길 수 있는데요. 에메랄드빛 강물을 감상하며 보홀식 해산물을 맛보는 오감 만족 코스입니다. 또 하나, 보홀에서 꼭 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.
커다란 눈 때문에 안경원숭이라 불리는 타르시어스. 세계에서 가장 작은 영장류이자 멸종위기 동물로 분류돼 있는데요. 예민한 성격 탓에 서식지가 바뀌면 생존할 수 없어 보호구역에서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
Tarsiers are just five to six inches maximum height, and they also have a long tail, uh, seven to eleven inches long.
낮에는 주로 나뭇가지에 매달린 채 휴식하다 보니 이렇게 큰 나뭇잎을 들춰보면 쉬고 있는 안경원숭이를 볼 수 있습니다. 작은 몸에 큰 눈, 긴 꼬리를 가져 영화 그렘린의 모델이 되기도 했다는데요. 정말 귀엽죠? 보홀 여행의 마지막 코스는 보홀의 전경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이백십사 개의 가파른 계단을 한참 올라가야 하지만 이 정도의 수고로움은 감수할 만합니다.
보홀섬의 대표적인 관광지인 초콜릿힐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건기가 되면 언덕을 덮고 있는 풀이 갈색으로 변해 마치 키세스 초콜릿처럼 보인다 하여 초콜릿 힐이라 불리고 있습니다.
원뿔형 언덕 천이백여 개가 모여 만들어진 풍경. 이백만 년 전 바닷속에 퇴적해 있던 산호섬이 융기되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모습입니다. 이색적인 풍경에 관광객들도 사진 찍기를 멈출 줄 모릅니다. 반짝이는 모래와 투명한 바다가 아니어도 충분히 색다른 매력이 넘치는 곳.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떠오르는 여행지. 필리핀 보홀이었습니다.